햇지님의 간택을 받아 듀오를 한 콕씨.
아, 네네네. 아, 이거 좀 이렇게 좀
그렇게 둘은 핑크빛 게임을 마치고 끼리는 햇지님의 피드백을 해주기로 한다.
뭐, 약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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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할까요? 저희?
햇지님이 긴장하셨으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내가 게임하는 거 몇백 명이나 보고 있다니. <laughs> 어, 토할 것 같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자, 일단 그러면 그 피드백 컨텐츠 보셨죠, 햇지님?
어.
아, 그럼 일 번부터 읊을게요.
네. 네.
자, 일 번. 음. 인기. 뇌가 쓰레기다. 선생한테 대드는 거야, 이 새끼야? 이런 싹바가지 없는 년이. 너는 내 허락 받고 웃어. 너 나한테 감정 보이지 마. 신나하지 말라 했어. 뭐 티어 올리기 싫어? 너 그냥 골드 있을래? 아, 평생 골드 있자 그냥. 게임에 대해서 또 모른다. 말 들어보자! 못하는데 들떴어. 뭔 자신감으로? 왜 깝치는 거야? 너는 악질 중에 악질이야. 뒤질래? 나는 원숭이다.
나는 원숭이다.
웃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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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인격 모독은 좀 생략할게요. 인격 모독은 이따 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저는 이제 어, 스승이고 예, 햇지님은 제자니까 반말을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자.
<laughs> 나 원숭이다. 웃기기.
아, 아니야!
<laughs>
그런 사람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코끼리 유튜브 활동이 제한되었습니다. 야, 이게 혹시 브리핑 같은 거 하시는 타입이에요? 게임할 때?
어, 제가 보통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해가지고 같이 할 때는 하는데 혼자 할 때는 항상 여자 목소리 나오면은 그, 네, 그래서 잘 안 하긴 해요.
아, 네네네. 아, 그쵸, 그쵸. 아, 오케이. 근데 브리핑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런 이유라면 충분히 안 해도 그냥 게임적인 면으로도 충분히 메꿀 수 있어요. 오케이?
네네네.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오케이, 가겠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 아, 그래, 반말해야 되는데 잠깐 이 집중이 안 되네. 잠시만, 저는 어, 빙의 좀 할게요.
<laughs> 아, 반말해주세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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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바인드 게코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니?
<laughs>
야, 이거 비디오 콘텐츠야! 나 선생이고 넌 제자라고! 웃지마! 바인드 게코가 뭐가 좋을 것 같아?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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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냐고!
어, 뭐라 해야 되지? 이제 스킬들을 활용해서 각을 배제할 수 있고 또 그러면은 설을 쉽게 할 수 있고.
음. 아, 일단은 게코의 장점이 스킬을 많이 쓸 수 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걸 잘 활용해가.
어,
자, 이렇게 되면 다음 맵 다음 맵 기다려보자. 아! <laughs> 야, 야, 이거 나, 나 맞겠지? 얘들아, 나 이거 어.
제가 첫 처음 경쟁할 때보다 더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요.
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 근데 스플릿이 나왔네?
스플릿 개코는 안 좋은가요?
아, 게코는 현 시점 일 tier긴 해요. 아, 일 tier야.
아.
근데 약간 다른 info랑 섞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생각하기에 one info 게코 나쁘지 않은 추세, 추세다.
자, 그럼 여기서 자, 개코로 하는 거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이 스킬이 돌잖아.
오.
B메인이나 A메인 선택해가지고 삥을 쓰고 상대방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다시 주워봐.
네.
근데 이게 근데 개코가 저 티어고는 러쉬가 많거든?
네.
반말하고 치과 처웃는 거 역겹기네요.
근데 개... 어, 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준비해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 그래? <laughs> 어, 아, 아, 해보자. 일단 해보자. 음. 자, 삥 썼고. 자, 이거 다시 죽, 죽, 죽고 돌리면?
오.
<laughs> 잠깐만. 죽, 어, 죽, 죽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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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자, 죽고 돌리면 상점 일 점.
돌릴까?
그렇지, 제티야. 돌릴까? 좋다.
벌, 벌써 돌려.
어, 벌써 돌려야 돼. 벌써 돌려야 돼. 벌써 돌릴까는 안 돼. 이미 돌렸어야 돼.
사이트 피닉스.
오, 과감하게 안 먹는 거 나쁘지 않아, 근데? 근데 설치가 없어.
어, 내가 핑 아닌, 아, 내가 스파 아니네.
헤븐 아이고.
어!
여보세요? 해찌야. 괜찮아, 괜찮아. 쟤 그럴 수 있어.
네.
어, 어, 해찌야, 그 개코는 말이야, 삥을 다시 주울 수 있잖아.
네네네네.
그래서 개코는 러쉬에 특화된 챔피언보다는 그 삥을 쓰고 회수하고 다시 돌리는 플레이가 되게 좋아.
아, 네.
특히 저 티어 구간은 info를 이렇게 따였을 때 한 사이트에 몰릴 확률이 되게 높거든. 그래서 그냥 삥 던지고 회수하고 다른 사이트로 돌리자.
네.
아, 그렇게 한번 해보자.
네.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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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삥 써주고. 그렇지. 그래, 깨주고. 자, 돌리는 거.
나 힐 안 줘도 되는데.
자, 돌리는 거 나와야지, 해찌야. 해찌야! 해찌야, 돌리자고 얘기해야지. 오, 사, 삼.
이, 일. 불꽃 피드백 가야겠다. 안 되겠다. 해찌를 위해서 매를 들어야겠다.
<laughs>
해찌야, 내가 아까 전라도인데 뭐라 그랬니?
돌리라고 했는데 제가 말을 못하겠어요. 팬, 그 팀원들한테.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채팅으로 한번 쳐볼까?
네네.
그래 그래. 다음에는 부담스러우면 채팅으로 쳐도 돼.
한번 말해볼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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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다시 빨리 뛰어보자. 그리고 팀원들 맞는 것 같으면 바로 그냥 스킬 써줘도 돼. 이 스킬.
네.
아, 그래 그래 그래.
뭐야, 어디지? 아, 무서워.
돌려도 돼. 해치야, 돌려도 돼. 너 무섭잖아. 그렇지 그렇지, 빠져나와.
돌, 돌리는 게 낫지 않아?
그래, 돌리는 게 낫지 않아. 그 돌리라고. 그 썼으면 가야지.
나!
어, 해, 해치야, 어, 돌리고 싶을 때는 돌려도 돼.
제가 스파를 안 가지고 있는데 돌려도 되나요?
아, 그러면 돌리자라고 하고 하면 가면 돼.
네.
그래, 그래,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laughs>
<laughs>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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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욕 듣기 싶어?
아니요.
아니지? 아, 그래 그래 그래. 파이팅 파이팅.
<laughs> 무서워.
아이, 뭐가 무서워. 나 시작도 안 했는데. 형 그냥 평소대로 하면 안 돼? 진짜 좀 무서운데? 무섭다고. 이게 또 여러분들 이게 더 왜 무서워요? 저 완전 친절하게 하고 있는데. 아, 사이코 같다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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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무서우면 내가 뭐라 그랬어? 큐, 큐! 내가 뭐라 그랬어? 무서우면 무서우면 뭐라?
어?
해치양.
아, 저 지금 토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아, 아, 너무 떨, 너무 떨려가지고 토할 것 같아요.
아, 너무, 너무 떨려. 아, 왜?
왜 떨어요? 아, 그렇게 떨면.
해지를 못하겠잖아.
저 지금, 저 지금 제가 하는 거에 반도 못하고 있어요.
네네. 아, 그러면 진짜 없다 생각을 해봐요. 나 딱 이 라운드만 조용히 볼게. 알았지? 긴장하지 말고.
<laughs>
그만 웃어! 정신 차려!
스파 저 주실래요? 아, 말도 안 들어. <laughs>
자기가 갖고 <laughs> 아, 스파 좋다! 스파 좋다! <laughs> 아, 스파 좋네. 이렇게 친절하게 주네, 스파를. 괜찮아, 칠 초 기다렸다가 카운트 리콘 써주면 돼. 카운트 recon. 카운트 recon. 그렇지. 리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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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콘 준비.
오! 아.
괜찮아. 잘했어. <laughs> 방금 뭐였지? 방금 뭐였지? <clears throat> 괜찮아.
<laughs>
이게 뭐야?
웃기기, 웃기기. 아, 원숭이다, 웃기기.
아! 야! 야! 난 골드한테 그렇게 심하게 안 해. 아니야, 잘하고 있어. 알았어? 어, 그냥 경쟁한다고 생각해.
<laughs>
알았어, 나 없다 생각해. 화이팅!
네네네네.
왜 나 아무것도 안, 여러분들 저 아무것도 안 시켰어요. 여러분들 저, 저 아무것도 안 시켰어요.
Baiting해도 되는데.
아! 웃기기, 웃기기, 웃기기기.
아, 해치야, 해치야, 해치야 잘했어, 해치야 잘했어. 스킬 과감하게 쓰고 잘했어. 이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이야.
네.
어, 괜찮아, 괜찮아. 좀 더 자신감 있게 하자.
네.
어, 이거 어차피 경쟁 아니잖아, 그치? 점수 아니러? 자신감 있게 해도 돼.
아, 맞죠?
어, 긴장하지 마.
네.
너 혹시 뭐 먹고 있어?
<laughs> 견과류요.
아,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알겠어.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죠.
<laughs> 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laughs>
아, 아. 어린이랑 대화하는데 이거 아주 견과류나 짝짝.
돌릴까요?
어, 돌리는 건 아주 좋은 선택이야. 상대방 하나 없잖아, 심지어. 그리고 미드 세이지가 파놨기 때문에 돌리면 이렇게 큰일 난다.
<laughs>
어, 자, 이제, 이제 봐봐, 봐봐. 이게 어떤 건지 알아? 아까 B main 계속 가다가 돌렸지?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저렇게 파는 거야, 이제. 우리가 B 갔다가 A 돌렸잖아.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내가 한 명 지키고 있겠다, 아니면 A를 파겠다, 둘 중 하나야.
네.
그 말은 뭐냐? 돌린 게 통한다 이거야, 지금. 그럼 이제 뭐야?
아.
그냥 러쉬 뛰면 돼, 이제 한 방에.
아, 네.
뭔 말인지 알지? 그러면 적팀은 돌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 명이 무조건 지키고 있겠지, 피닉스처럼.
네.
그러면 러쉬 가는 사이트가 더 약해진다.
음.
어렵지? 뭔 말하는지 모르겠지?
네.
어, 쉽게 말해서 시...
웃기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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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쉽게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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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 어 해치야, 뭐, 아, 뭐 궁금한 거 있어?
지금 화 많이 안 나셨나요?
아, 난 전혀 안 났어. 나 행복해.
아, 뭐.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진짜.
<laughs>
야! 아, 나 진짜 답답하네, 진짜 진짜 말하는 중이다!
아,
아! 대답해! 국사! 와! 어? 어.
<laughs> 보통 이 정도 하면은 이제 욕이 많이 날라온다던가 인격이 사라진다던가.
어. 아니, 아니, 해치야, 뭘 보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어, 그거는 이제 그, 이제 다른, 다른 그런 거지. 뭐, 뭔 말인지 알지?
<laughs>
자.
서렌 쳐도 돼요?
<laughs> 어?
<laughs>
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어.
조금만 버텨보자.
아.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와, 왜 하필 나야?
그치야, 너 어디냐?
아!
해지야, 그 한번 따라해볼까? <laughs> 해지야, 어, 그 복명복창하자.
<laughs> 네?
나는 <laughs> 원숭이다.
나
웃기기 웃기기 웃기기.
<laughs> 선생님. 엄마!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자, 스킬. 지금 말고 연막 꺼지면 Q Q Q. 아래 있잖아, 아래.
어?
해지야.
웃기기? <laughs>
<laughs> 우리 그냥 우리 원숭이 말고 그걸로 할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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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금붕어 아예 금붕어로 할까?
<laughs>
금붕어? 어, 빠끔빠끔 할까? 빠끔빠끔? 자, 공부 잘한다. 나는 금붕어다.
나는 금붕어다.
빠끔빠끔.
<laughs>
<laughs> 했지야 했지야.
어, 뻐끔뻐끔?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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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좋아. 이제 앞으로 대답은 뻐끔뻐끔이야.
<laughs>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저 근데 이 정도로 못하진 않아요. 저 지금 너무 <laughs>
아이 아 그럼 알지. 해치님 알죠. 너무 긴장해서 그런 거잖아, 그쵸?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네네네네네.
아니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뭐 왜 왜 왜 왜 왜 긴장했어?
아, 네. 아, 스승 차이라니요. 스승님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제가 못했죠.
아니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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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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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약간 긴장 풀렸으면 아니 경쟁적으로 한번 해볼까?
제가 금붕어여서. <laughs>
아니면 다음에 할까? 다음에 긴장 좀 풀리고?
아, 네네네네.
아 그러니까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제 긴장 딱 풀리고, 지금 너무 긴장해가지고 내가 일반시킨 거거든. 긴장 풀리고 조금 더 친해지면 경쟁으로 그때 해보자.
네. 네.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오늘 뭐 하면서 느낀 점 있어?
아.
응 응
하면서 느낀 점, 어, 되게 처음 보는 끼리님 모습에 약간 낯설기도 하고.
음.
<laughs>
그만 웃어. 그만 웃으라고! 그만 웃어. 야!
아. <laughs>
그만 웃으라고. 야! 음.
화를 저렇게 안 내는 끼리도 진짜 어색하죠. <laughs>
잠깐. 아!
예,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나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어, 다음에는 긴장 다 풀렸을 때 그때 한번 제대로 하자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그래, 혜진님 저도 아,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오인큐 아니면 또 그 피드백 컨텐츠 또 해요.
오인큐예요, 오인큐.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몇백 명이 저의 플레이를 보고 있다니까 그냥 머리가 새까매져요.
오인큐 오인. <laughs> 네.
거의 오멘 궁 갇힌 것 같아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에 그러면 오인큐로 같이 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그래요 그래요.
네.
<laughs> 야, 야, 나 잘한 거 맞지, 얘들아? 얘들아, 나 잘한, 나 잘했지? 나 이 정도면, 나 이 정도면 잘, 잘했지? 평소대로 쌍욕이나 하세요. 여러분들, 저 막 그렇게 욕하고 그렇게 막 나쁜 사람 아니에요. 저 신사적이라니깐요? 신사적인 거?
아, 빠끔빠끔?
안 뻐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우리 혜진님 팬분들 재미로만 봐주세요. 알았죠? <laughs> 사랑해요. 원래 컨텐츠 피드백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이렇게 컨텐츠 피드백은 약간 유튜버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부탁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혜진님한테 한 번 더 어, 감사하다 말씀. 아, 고맙습니다. 음. 형아, 근데 트와이스 쯔이님이 끼리 좋아한대요. 야, 그, 그, 갑자기 트와이스 쯔이님이 발로란트를 왜?
그리고 저는 요즘 콕끼리 영상 많이 찾아봐요.
네. 코끼리 영상?
에? 에? 뭐, 뭐야, 뭐라고?
그리고 저는 요즘 콕끼리 영상, 콕끼리 영상, 콕끼리 영상 많이 찾아봐요.
네. 코끼리 영상?
매니저 찾아.